엄마 근데 저기 엄마? 엄마 저기 봐봐봐.
아니 이게 거의 얘들아 옮기 될 것 같아.
엄마 봐봐, 저거 수영복 입었어.
유나, 우리 이사 가자.
누나?
그러네. 이사 가자.
우리도 가면 안 돼?
나 이사 가자.
그래.
수영복 있다고?
아빠 무슨
야, 밥 먹자.
안 돼! 내가 먹어야지.
간단하게 좀 먹자. 간단하게 우선 얘들아.
간단하게. 여기다 얹어줬다.
맛있지?
맛있다.
그래서 57만 원 나왔어. 어? 57만 원이야.
한 개는 로켓 배송이고 한 개는
응. 구멍이 막히는 이제 까는 솜사탕.
아니야.
수요일에 도착 예정인데 그 로켓 배송이 더 싸. 이걸로 해도 돼?
이거야?
응.
으쌰.
꼼핑이야, 꼼핑이.
야, 아빠 수박 갑니다.
잠깐만.
수박 갑니다.
이거 근데
보자 보자.
우와.
우와, 수박이다.
칼이 간다. <laughs>
갖다 먹어라.
내가 먹을 거야.
미니 미니.
수박 더 줘.
재영이
엄청 달아 근데
어,
가져가 먹어.
가운데
더
이거 씨 없다.
부분이나.
잘라줄게 계속.
씨 없다, 너도.
씨 있네. 진짜 씨 없다. 씨 없다. 씨 많다.
이게 아니야?
야, 이런 거 좀 참고 먹어야지.
네. 실수가 없네.
저기 갈 거야, 소영.
바다에 일단 가봐야지.
바닷가 한번 가볼까? 이거 수박 먹고 가보자 우리.
물놀이 하면 안 돼?
물놀이 할 수 있을까? 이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안 썼는데.
나는 물놀이 포기했어.
야, 파도에 휩쓸려 가면 어떡해.
발에 그냥 물에 발만 담가볼까?
예.
그러자.
음.
안에 들어가라, 귤아. 야! 캄밤밤밤밤. 깜마루스 타임, 예. 막 옆에도 같이 이렇게 막 이런 거야.
기다리고 기다리는 고기를 얹기 시작합니다.
토마토는 무슨 야생에서 엄마? 우리가 원래 먹었던 토마토는 야생에서 자란 거야, 그럼?
그게 아니라 이거는 재배하시는 분이 저기를 한 거지. 좋은 상품으로 선별해서 그냥 상품으로 파는 거야. 이거는 뭐가
아, 완전 먹을 수 있어.
다른 텐트인 것 같은데 갖고 오네요.
아우. 에이, 얘야. 얘야, 가라. 얘야, 꼬마야.
고양인가? 고기 냄새 맡고.
꼬마야, 꼬마야, 가.
고기 냄새 맡고 온 고양이야?
꼬마야, 가.
고양이.
고기 안 나와. 왜 또 아니, 가, 가, 가.
그 고소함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어.
아, 그러면은 가봐.
물렁뼈 가자.
물렁뼈 찾아라. 이거 물렁뼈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먹어.
아, 뜨거. 너무나 뜨거워. 핫바트 먹을래.
맛있게 됐어. 아빠 먹어봐.
밥이 너무 차가워.
네.
응? 튀었어?
되었다 이거.
에이, 알로에 없지.
원래 여기도 되었어.
어떡해.
그 얼음이라도 빼서
좀 되고 있어.
들고 있어. 그
진짜.
아빠 괜찮냐?
쬐깐한 얼음 있어. 응, 가져가. 응. 가보자.
벌써 하나만 볼게요.
와!
우와, 비주얼.
근데 왜 술이랑 먹어야지 이제.
술안주야.
이 순간을 위해서 애들을 먹이고 지금 팔을 대이고.
그래도 이제 맛있어?
맛있다.
응.
저는 새로운 회사에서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주말 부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주말부부가 됐고요.
3대 가족을 <laughs> 할 수 있다는.
정작 저는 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게 과연 덕을 쌓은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러게. 그냥 빨리 합쳐야지.
노을로 유명한 캠핑장인데 날이 좋았다 흐렸다 하다가 저녁쯤에 돼가지고 흐려져서 그닥 멋진 노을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구름이 잔뜩.
근데 여기는 자유 자리라고 해야 되나? 일찍 오는 순서대로 선착순으로 하는데
워낙 넓어가지고.
이게 저는 좀 복잡복잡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의외로 널찍널찍하니 이게 자리들이 잡아져가지고 예, 좋더라고요.
널찍 넓지. 좋은데? 딱 적당히.
적당히 받아서 예, 적당히 공간 간격을 유지하면서 쓸 수 있도록 느낌이.
편하게 쓰게. 저녁마다 저걸 보고 있습니다. 그런.
뭐 하십니까?
장난쳐요.
<laughs>
받아주느라고 힘이 드네요.
더럽겠다.
뭔 소리야 진짜.
또 불꽃놀이 또 하나 봐.
불꽃놀이 또 하나.
아니야, 아예 폭탄이 터지는 것 같아.
가서 뭐 폭탄이야?
엄청 많이 불꽃놀이 하나 보다.
근데 왜 쟤는 먼저 먹을 수 있었는데 안 먹고 갔지? 또 왔어.
또.
그냥.
아, 차 열어서 있어.
차 꼈어?
우선은 좀 불쌍한 것 같아.
응?
우선은 좀 불쌍한 것 같아.
우산.
아니 자기가 그렇게 태어나고 싶었던 건 아닌데 맨날 비만 맞고 뭐 못할 때는 약간 쪼그라들어 있어야 되고 막 얼마나 불편하겠어.
아, 그래? 그러겠네.
불쌍해.
화장실 휴지 다 있고 너무 좋아. 깨끗하고. 샤워장 있고. 저기 튜브 있는데 거기서 전기도 빌려주나 봐. 차박하기 진짜 좋네. 우와. 멋있다.
그만 가라, 그만 가, 넌.
아니, 바다로 가자냐.
아니야, 이따 다시 올 거야.
진짜? 아니, 아빠 줄게 새집 자오. 어디가? 어디가? 간다.
산이 높지 않다고. 바위가 필요하거든? 바위가.
왜, 뭐 이거 없는가? 저 안에 있다, 저기.
저기 있나 보다. 맨 위에. 고맙습니다.
됐다.
조심해.
하나.
됐다.
또 이쪽으로 와. 연기가 또 갑자기 이쪽으로 와.
됐다. 서연아. 응? 아빠 먼저 드릴게.
응.
응.
응, 나 좀만 줘.
나 많이 줘. 엄청 많이 줘.
바지락 많이 줄게.
엄청 많이 줘?
고마워.
면을?
면도 주고 바지락도 주고 그만해.
윤희야, 좀 가까이 와야겠는데? 없어, 없어.
나 찍고 있어.
손 놔두고.
이거 밥 먹어야지.
어디에?
맛있다, 먹어라.
윤희 엄청 좋아해.
먹을 시간도 없다.
나 오늘 토요일인 줄 알았어.
오늘 토요일이면 좋겠지?
희망사항이지.
응?
주 1일째를 실행해야 돼.
주 1일째?
어.
하루 가고 6일 쉬고.
어.
그렇지.
그래.
그 하루를 <laughs> 완전 열심히 하는 거야. 12시간 플러스 막 알파를 일을 해.
응, 그리고 나서 다음날 6일 동안.
그리고 나서 <laughs> 쉬어.
어.
6일 동안 쉬어.
6일 동안 쉬어.
아니, 그리고 5일 동안 쉬고 6일 날은 그 다음날 갈 준비를 해야 돼.
준비해야 돼.
응. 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비가 더 올 것 같아, 얘들아. 조금만 서둘러야겠다. 너희들이 도와주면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스티커 줄 거야?
너 스티커 주는데 그것 때문에 이거 하는 거야?
스티커 없으면 안 할 거야?
할 거야.
그치?
까락 까락 숟가락 까락이 숟가락이 까락 숟가락 까락 숟가락.
이걸 어떻게 끌고 가자. 그리고 아니 뭐야.
너 춤을 추기 위해서.
이게 앞으로 그냥 뒤로 가버려야겠다.
엉덩이 뭐야, 엉덩이.
조심해.
탕수육 뚱뚱 때려 햄버거 뚱뚱 때려
얘들아, 가자.
싫어.
짜장면 뚱뚱 해라
안 가?
짜장 시킬까?
짜장면?
뚱뚱 때려
여기도 시켜서 먹을까?
아, 그럴까?
햄버거 뚱뚱 때려 짜장면 뚱뚱
좋아.
짠짠.
때려.